막판 가우스님이랑 하고 네, 방송하겠습니다. 일단 선수로 두시겠어요? 후수로 두시겠어요? 가우스님 선수로 제가 둘까요? 아, 후수로 둬요? 네. 아, 후수로 두겠다는 거죠 지금? 네, 그럼 제가 선수로 두겠습니다. 가우스님이랑도 제가 여러 번 더 봤기 때문에 기풍을 잘 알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두던 건데 공격형이죠. 적극적으로 이제 공격하는 기풍인데, 네, 화면을 조정 좀 할게요. 차가 나갈 수도 있고 상이 나가면 이제 바로 누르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음,
미미바보돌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조를 이렇게 쓸어가지고 이제 중앙상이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차를 한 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무님 아까 전에 신청하라고 할 땐 안 하시고 뜸들이시다가 타이밍 놓치셨네요. 예. 적극적으로 빨리 신청을 하시죠. 막판 막게임은 이제 가우스님이랑 <laughs> 네. 아, 술 드시고 계세요? 예. 아까 방송하시던데 사부님. 유튜브라서 네, 유튜브가 채팅 delay가 좀 더 있습니다. 예. 유튜브가 채팅 delay가 좀 더 있어요. 아, 음, 일단은 아, 여기 쓴 거는 어차피 여기를 못 올리죠. 여기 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마가 나올 수는 있어요. 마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음. <laughs> 아, 유튜브가 많이 느리네. 예. 근데 저도 이원악마를 많이 더 봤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별로 안 좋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는 자체적으로.
하서방이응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하서 하여명 프로님 어서 오세요. 음.
음. 네, 맞아요. 병을 때리는데, 음, 이게 포를 뒤집어서 이쪽을 지켜줄 수가 있어요. 병으로, 이 포로 병을 취하면 이제 졸, 병으로 이제 포를 먹는데, 아, 장군을 치고 먹을 수 있나요? 했습니다. 했는데, <laughs> 네, 예, 했는데 제 아이디로 안 키고 하여명 프로 아, 그 방송으로 켜가지고, 네, 여기까지 한번 교환하고, 네, 이거를 응수타진 한 다음에 때려볼게요. 네, 여기, 아, 이건 뭐예요? 이거 마우스 미스 아닌가요? 여기를 온 거는 의도적인 것 같아요. 두 칸 온 건 아, 원래는 두 칸 오는 게 형태상 맞는데, 이제 여기를 때리고 이걸 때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장군 치는 수가 그냥 먹으면은 포를 뒤집으니까 장군을 치고 여기 먹어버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먹으면은 아, 마가 이런 식으로 빠질 수가 있나요? 그러면 일단 여기 먹, 아, 먹겠습니다. 이런 데 빠질 수는 있네요. 상이 걸리기 때문에. 네, 박사부님 어서 오십시오. 예. 이거를 이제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방해를 한번 하고 빠질 수도 있고. 와. <laughs> 네, 박사부님. 일단은 넘겨서 장군 치면 포다리가 끊기니까 이거는 뭐 여기 먹겠다는 건데, 네, 박사부님이 저의 고등학교 오 년 선배님이죠. 예. 이거는 별로 크게 지장이 없거든요. 예.
이 상은 별로 그렇게 영향가가, 아, 여기까지 교환하고, 음, 이걸 지키면은 좀 기분이 나쁘고, 아, 지키죠. 네, 지키겠습니다. 기분 나쁜 걸 떠나서 실리적으로 두죠. 이번에 총재배도 박사부님이 강력한 우승 후보죠. 예. 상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이제 마가 이 자리 뜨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비가 걸리죠. 이쪽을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 음, 싸바싸바는 아니고, 이 수는 이제 찾기를 막는다는 의미는 있는데, 그리고 여기 뜨고 이제 여기 때린다는 건 있는데, <laughs> 아, 지키면 된다. 음, 제가 방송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상이, 차가 이렇게 막는 거는 물론 막히긴 하는데 급해요 좀. 차가 그리고 이제 마 명 막는데 지금 시간을 써야 되니까 일단은, 하, 이건 또 뭐죠? 네, 여기 때리고 장군 치고, 네, 명 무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쿠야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장군이 있죠. 차대하면은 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아파요. 네. 차대 못하니까 그 다음에 누르면은 에이비가 걸리죠. 그러니까 애초에 차가, 어, 이쪽 들어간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힘드네요. 예. 여기 들어간 건 확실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도 자리가 안 잡혀 있고, 물론 상이 나올 수는 있어요. 제가 쉽게 먹을 수는 없습니다. 포를 이제 중앙으로 하면은 장군 나오고 이 포와 같이 있기 때문에 뜨면은 제가 이걸 먹죠 그냥. 예.
<laughs> 아, 지금 먹을 게 없어요. 저는 저희 집에 별로. 이 먹방 그 컨텐츠는 여명이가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네, 건드리면 안 되죠. 다 먹고 갔어요, 여명이가. 먹을 게 없어요. <laughs> 상대가 안궁을 하려는 것 같죠? 네, 네, 아프리카랑 유튜브랑 같이 방송하고 있어요. 예. 일단은 안궁하면은 이제는 제가 이렇게 두겠습니다. 아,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약간 독, 독수 같은 게 지금 있어요. 지금 이렇게 쓸었다는 거는 여기 때리고 여기 먹고 여기 이쪽 붙겠다 그런 의도가 있죠. 음, 약간 독한 수가 있는데 음, 보통 이제 여섯 시 이후에 한 일곱 시쯤에 방송하고요. 평일에 보통 방송합니다. 예. 아, 두 번 올리는 게 낫나? 아, 때리고 두나요? 때리는 거는 이걸로 먹으면 이제 차가 여길 먹기 때문에 뻥 뚫려가지고 차끼리 오히려 홍 뚫린 것 같아요, 지금. 음. 아, 이거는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 의도를. 음. 이게 지금 쪽이 뻥 뚫려가지고 저, 너무 안 좋거든요. 예. 참치회. <laughs> 돌구님이 좋아하는 참치회라도. 장군 치겠습니다.
아, 이러면 상 나오나? 상 나오면 때리면 되나? 상이 나오나요? 네. 상이 나오면은 근데 마가, 행마가 안 나와요. 여기서 갈 자리가 별로 안 나와서. 상에 의해서 많은,
다음 취행 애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많은 죽었죠. 아, 이수를 노리고 있었어요. 네, 이제 근데 저도 잡으니까 뭐 딱히 불만 없습니다. 서로 잡히는 형태가 돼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 포의 위치가 너무 좋죠. 지금 이쪽으로 넘겨서 여길 노릴 수도 있고, 아, 이것도 지금 여기 가면 양차 죽, 죽잖아요. 지금. 음, 죽긴 죽는데, 예, 이쪽으로 한번 빠져보죠. 음, 이거는 이제 더 빨리 끝내겠다는, 양차가로 되는데, 아이, 양차보다는 차포대하면 오래 걸리니까 귀위쌍이 뜨면은, 아니요, 이제 포로 막습니다. 이렇게.
근데 귀상 뜨는 게 좋네요. 예. 포로 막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다 먹는데. 다 먹죠, 이거는. 네. 네, 이거는 잘 뒀습니다. 네. 네, 잘 뒀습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